안녕하세요. 작은 새와 함께하는 바이블스터디 백육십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안식년이라는 제목으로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Plant and harvest your crops for six years. 육 년 동안 너의 농작물을 심고 거두라. But let the land be renewed and lie cultivated, uh, lie uncultivated during the seventh year. 하지만 일곱째 해는 해 동안에는 음, 그 땅이 새롭게 되고 그리고 경작되지 않도록 그대로 두어라. Then 그러면 그리고 나, 그러면 그리고 나서 let the poor among you harvest whatever grows on its own. 그 가난한 너희들 가운데 있는 가난한 자들이 on its own 스스로 grows 자란 것 whatever 무엇이든 음, 수확을 하도록 하라. Leave the rest for wild animals to eat. 그리고 나머지는 그 들짐승들이 먹게 하라. The same applies to your vineyards and olive groves. 이 똑같은 것이 너의 포도원과 감람, 어, 올리브 수, 어, 숲이죠. 감람나무 숲에도 적용이 되게 하라. 네, 이 사람은 여섯째 날까지 일을 하고 일곱째 날에 쉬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께서 여섯째 날 동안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시면서 그 일곱째 날을 거룩하게 분별하셨습니다. 이 하나님께 속한 거예요. 일곱째 날은. 이 물리적인 것만 하나님 것이 아니라 시간 또한 하나님 것입니다. 이 시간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시간, 아, 다 주어졌다고 해서 다 마음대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이 시간도 하나님께 속한 것인데 특별히 일곱째 날은 하나님이 거룩하게 하셔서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안식에 참여하기 하도록 초대를 하시는 겁니다.
나와 함께 쉬자. 나와 함께 안식을 누리자. 내가 온 세상을 창조하고 창조했기 때문에 나는 기쁘다. 이 기쁨에 참여하도록 하라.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계속 그분의 안식 안으로 들어오라고 초대를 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강팍한 자들은 계속 계속 거부하고 있죠. 심지어 교회에 다니는 분들 중에서도 하나님 안식 안에 아직 들어가지 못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저 세상 일로 인해서 분주하고 마음 상해하고 고통스러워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강은 정말 세상이 주는 평강과 너무나 다른 평강입니다. 세상이 주는 평강은요, 뭔가 조건이 충족이 돼야 예, 느끼는 평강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평강은, 평강은 조건이 되지 않더라도 그럴지라도 우리에게 참된 평강을 주는 그런 평강입니다. 완전히 달라요. 어쨌든 이 사람에게 주어진 이 안식일 뿐만 아니라 이 땅에도, 이 밭에도 안식년을 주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사람만 귀한 존재가 아닙니다. 물론 사람이 가장, 가장 귀한 존재이지만 하나님은 이 땅도 창조하셨어요. 음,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 모든 것은 거룩하고, 예, 선합니다. 이 땅도 살아있는 유기체입니다. 예. 요한계시록 보면 땅에 있는 것, 그다음에 땅 아래에 있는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을 찬양한다라고 나와 기록되어 있어요. 요한계시록 보면. 뭐 요한계시록만 기록된 건 아니죠. 구약에도 있습니다. 그 말은 무엇이냐면 다 존재들이라는 것이에요. 사람만 존재가 아니라 이 땅도 쉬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는 땅이 쉬, 일, 칠 년마다 한 번씩 쉬면서 어, 그 땅의 기운을 회복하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창조하셨습니다. 유기체입니다. 유기체. 두 번째 이유는 이 일곱째 해에 경작하지 않음으로써 자, 자연스럽게 그냥 거기서 나는 것들이 있습니다. 뿌리지 않았지만 그 전, 어, 그 전 해에 어, 어떤 그 씨앗이 떨어져 있었을 것이에요. 그래서 거기서 이제 자연스럽게 난 음식에 대해서는 가난한 자들이 먹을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두 번째 안식년을 선포하신 이유는 가난한 자들을 위함입니다. 그분은 긍휼의 하나님이세요. 은혜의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가난한 자들뿐만 아니라 짐승들까지도, 아무도 돌보지 않는 들짐승들, 하나님이 돌보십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참새 한 마리도 그냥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네, 우리는 들짐승들을 함부로 대하는 거, 대하는데 절대 그래서는 안 돼요. 하나님은 그분의 창조를 얼마나 아끼신지 몰라요. 그래서 들짐승까지도 나머지 가난한 자들 다 먹고 남은 것은 들짐승도 먹을 수 있도록 그렇게 안식년을 거룩하게 정하신 것이에요.
그냥 다만 그런 곡식, 뭐, 뭐 이런 것들뿐만 아니라 그 포도원과 올리브 숲도 마찬가지입니다. 포도와 올리브는 어떤 것, 어떤 상징이에요? 포도는 기쁨의 상징입니다. 올리브도, 기름도 마찬가지 기쁨의 상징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을 보면 음, 첫 번째, 어, 두 번째, 세 번째 말일 거예요. 세 번째 말. 세 번째 말이 아마 그 검은 말일 겁니다. 그 검은 말이 나왔을 때, 예, 그, 그 네 생물 중에서 이런 말이 나와요. 그 포도원과 어, 기름, 음, 감람, 음, 기름은 상하지 않도록 하라. 그러니까 그 굉장히 그 흉년, 흉년이 흉년을 상징하는 그 말이 나오는데 그럴지라도 그런 흉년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음, 기아에 허덕일지라도 포도와 어, 기름은 어, 상하지 않도록 하라라고 그런 얘기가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마지막 때에 사치하는 사람은 그대로 계속 사치를 한다는 것이에요. 굶어 죽는 사람은 굶어 죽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치하는 사람은 사치하는 겁니다. 어쨌든 간에 다만 먹고 사는데 필요한 그런 곡식뿐만 아니라 사치에 필요한 우리의 기쁨을 배가 되게 하고 어, 그렇게 하는 그런 포도나 기름에 대해서도 똑같이 가난한 자들이 먹을 수 있고 또 들짐승도 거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정말 정말 배려 깊으시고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으시는 그런 하나님의 어떠함을 이 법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Six days do your work. 육 일 동안은 너희들은 일을 하고 but on the seventh day do not work. 일곱째 날에는 일하지 말지라. 이 같은 개념인 거예요. 안식년하고 안식일은. So that your ox and your donkey may rest. 그래서 너의 소와 당나귀가 쉴 수 있도록 하라. 그렇습니다. 안식일은 사람들만을 위한 것이 아니에요. 사람들과 함께 있는 그런 짐승들, 가축들도 쉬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정말 그분의 안식 안에 다 그분의 모든 창조물이 참여하길 원하세요. 정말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세요. 그런데 그런 하나님을 거부하고 모르고 아, 그런 사람들은 이제 심판을 받습니다. 성경에 이렇게 쓰여 있어요. And so that the slave born in your household and the foreigner living among you. 그리고 너희 가운데 살고 있는 그런, 그쵸? 아, 너희 집에서 태어난 종이든 또 너희 가운데 살고 있는 그런 이방인이든 간에 그들도 refreshed, 다시 재충전할 수 있도록 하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종이든 자유인이든 뭐 이방인이든 뭐 부자든 가난한 자든 아무 상관없이, 들짐승이든 가축이든 상관없이 그분의 모든 창조물은 그분과 함께 에, 그분의 어떤 풍성함을 누리길 원하시고 음, 그렇게 될 수 있도록 환경을 안배하시는 것입니다. 아, 이런 하나님 너무 좋지 않으십니까? 십삼 절입니다. Pay attention to all that I have said to you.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주목하라. 그것에 정말 그 주의를 기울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 중에 일부만 주의를 기울이고 또 일부는 기울이지 않고 이러지 말고 모든 말씀을 다 귀를 기울이라는 말입니다. 음. 왜냐하면 그분이 하신 말씀은 다 우리를 위한 말씀이시기 때문에 그래요. And make no mention of the names of other gods. 그리고 다른 신, 다른 우방 신, 신도 아닌 그런 신들의 이름을 언급조차 하지 마라. No, let it be heard on your lips. 너희 입술에서 들리지 않도록 하라. 왜 그렇습니까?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은 하나님이시요. 그리고 이런 그분이 정하신 그 안식 안에 또 초대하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세요. 그분만이 오로지 우리의 사, 사랑과 감사와 찬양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실 만한 그런 분이십니다. 그렇게 안식년과 안식일을 이렇게 선포하신 하나님, 사람을 위해서 모든 법을 제정하시고 그렇게 이끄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을 제껴놓고 다른 신의 이름을 언급조차 하지 말라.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는. 음. 아니, 그 다른 신들은 전혀 아무것도 하지 한 적도 없고 또 말할 수도 없고 행동할 수도 없는 그런 그냥 껍데기예요. 그냥 우리가 살아 인간이 그냥 만든, 인간의 손으로 만든 거예요. 하나님 창조하신 이런 창조물로 만든 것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 창조물이 그분의 안식 안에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것이요. 그 창조물로 이런 헛짓거리 하는 게 아니라. 그래서 하나님은 이 말도 안 되는 이런 상황이 이미 벌어졌기 때문에 더 이상 가나안 족속처럼 그렇게 행동하지 말라. 이집트 사람들처럼 그렇게 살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네, 하루하루 매 순간 우리 입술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끼치는 그런 소리만 우리 입에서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그분의 안식 안으로 초대하시는 하나님과 그의 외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늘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성령님께 존귀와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아멘.